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에이스트럭 김종태입니다.
오늘 카고 차량 가져오신 거예요?
예, 오늘 날씨가 좀 따뜻해져가지고 카고 차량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일단 외관상 보시면 깨끗하다는 걸 눈치채셨을 텐데, 차량은 올뉴마이티 2.5톤 저상 카고트럭입니다. 2020년 6월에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47,700km, 무사고 차량이고 아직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고장 걱정 없이 그냥 꾸준하게 운행하실 분들, 주류 운반, 뭐 까대기 운반용, 그리고 장비 운반용, 포크레인 같은 것들 운반하시는 분들한테 제격입니다. 자, 외관 상태부터 한번 보시죠. 아따, 맨들맨들맨들하니 야들야들하니 2020년식 세핑 같네요. 뭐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고요. 2.5톤입니다.
어,
2.5톤은 저상고상으로 나뉘죠. 이 저상고상에 대한 특징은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릴 거고, 노란 띠가 둘러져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냐? 바로 골드다.
네.
골드 옵션입니다.
아,
이거 안에 내부 옵션이 아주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요. 타이어 상태 한번 보여주시죠. 타이어는 이제 출고 당시 타이어가 아니고 한번 바꾼 거죠. 한국 타이어 트레이드 한 85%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부분을 와보시면은 연료 펠트 상태 투명하니 깨끗합니다. 아직까지 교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소수통, 그 다음에 연료통, 그 다음에 흙받이 깨진 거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뒷타이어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laughs> 트레이드 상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기가 막힙니다. 일단은 저상의 큰 특징, 어떻게 구별을 하냐.
네.
첫 번째, 뒤에 스페어 타이어가 두 개가 나란히 있다.
오, 네.
이러면은 저상입니다. 뒷타이어 하나, 앞 타이어 하나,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두 개 꼽혀 있어요. 뒤에. 고상은 가운데에 하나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구분을 하시는 거고, 그리고 이 부분에 보시면은 좀 명확하게 차이가 나요.
아,
고상은 이제 고하중물 운반용으로 많이 쓰시고, 저상은 이제 높이가 낮기 때문에 까대기, 그러니까 직접 손으로 짐을 내리는 그런 용도로 쓰기가 편리해요.
아, 네네.
일단은 요 캐빈 라인 있잖아요. 요 캐빈 라인에서 적재함이 약간 밑으로 내려가 있다, 한 10cm 정도.
네.
그럼 저상이에요.
아, 내려가 있으면요?
그렇죠.
아,
그리고 좀 멀리서 봤을 때 앞 타이어하고 뒤 타이어의 사이즈 차이가 조금 난다.
네.
저상입니다.
뒤가 더 작은 거죠?
그럼요.
아,
뒤에가 조금이에요. 그리고 바닥 한번 보여주실까요? 적재함 3.2T 아연 철판 보강.
저 노란 색깔 뭐예요?
어떤 거요?
이 바 같은 거.
봉이요?
<laughs>
네, 공사 현장에 쓰던 건데 <laughs> 그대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갖고 왔습니다.
아,
철판은 깔았습니다, 새로. 뒤에 대류등. 아따, 상태 좋습니다. 뒷범바도 찌그러진 거 없고요. 이쪽으로 와보시죠. 반대편도 뭐 상태는 비슷비슷해요. 깨끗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매연 여과장치 SCR 부품들 들어가 있고, 1회 무상 교체됩니다.
네. 이래 맞냐?
예, 1회만 돼요. 좀 박하죠?
네.
배터리 상태 넉넉하고요. 차량 내부 한번 보여주시죠. 아, 기가 막힙니다. 자, 차량 내부를 보시면 이 신형이다라는 거를 조금 많이 알 수 있어요.
어느 부분에서 알 수 있죠?
어느 부분에서 알 수 있냐?
2020년도에 이제 신형으로 바뀌어요.
네.
원래 올뉴마이티가 15년도부터 나오는데 올뉴마이티 15년도 모델보다 20년도에 한번 교체가 됩니다. 옵션이 강화가 돼요.
아,
그래서 뒤에 간이베드가 골드 옵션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누워가지고 유튜브도 보시고 저도 보시고 그러시면 돼요. 자, 일단은 골드 옵션의 기본적인 상징, 공조기에 보시면은 CD 플레이어, 블루투스, MP3가 다 가능합니다.
네. 음,
그리고 사이드미러 열선, 그죠?
네.
이 파워 버튼을 누르면은 약간 연료 분사량을 늘려서 출력을 강하게 해줘요. 그래서 짐이 많이 실려 있을 때 오르막길 올라갈 때 조금 힘이 딸린다, 이걸 누르시면 됩니다.
아, 아,
그리고 에어컨, 히터 정확하게 다 잘 나오고요.
네.
USB 포트, AUX 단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아, 기가 막혀. 그리고 이 형광등도 원래 안 들어갔었던 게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이게 없었어, 원래는.
오,
요거만 있었단 말이야.
아, 확실히 예쁘네요, 이게.
요거까지 들어갑니다. 왜냐면 이제 내부에서 생활하실 수 있게끔 간이베드가 있기 때문에 독서등이죠, 쉽게 말하면.
네.
독서등 들어가는 거예요.
차에서 독서를 하나요?
그럼요. 못할 게 뭐 있어요? 자, 계기판을 보여주시면은 47,443km 실주행거리 경고등 뜨는 거 없고 아직 제조사 보증 남아있기 때문에 고장 걱정이 없다라는 게 장점. 그리고 핸들에 보시면은 이거 뭐예요?
에어백이죠?
에어백이 들어가 있어요.
어, 원래는 없었나요?
원래 없었어요.
어, 진짜요?
네, 에어백이 들어갑니다. 크루즈 컨트롤 리모컨, 그리고 채널 변경, MP3 블루투스 이어폰 리모컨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후진을 넣으시면은 후방 카메라가 있다.
네. 야, 블랙박스요?
그 위에 또 뭐 있어요? 블랙박스가 있다. <laughs> 따로 뭐 장착하실 필요 없습니다.
사이먼 가펑클의 노래 Bridge over Troubled Water, 오늘 내 마음.
Radio Goo Goo, Radio Ga Ga.
<laughs> 뭔 노래예요?
이거 모르세요?
<laughs> 네.
모르시면 마세요. <laughs> 자, 엔진 미션 크게 문제 없고 주행거리 47,443km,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상담 친절히 개별함 넘버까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laughs> 언제든지 에이스트럭 찾아주시고요. 지금 빙판길인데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all me a god. Call me a god.